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천이십일 년도 인하공업 전문대학 호텔경영학과에 합격하게 된 황세연이라고 합니다. 제가 먼저 에어포유를 선택한 이유는 친구가 먼저 에어포유를 다니고 있었는데 친구에게 이제 에어포유에 관한 수업 방식 등을 이야기 듣고 현아쌤과 상담 후에 결정하게 되었어요. 일단 현아쌤이 이 일에 대한 책임감이 굉장히 강하다고 생각하였고 소수 정예라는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에어포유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합격한 대학교는요, 일단 연성대학교 호텔관광과, 인하공업전문대학 호텔경영과, 경북대학교 스마트 호텔관광과, 인천재능대학교, 두원공과대학교, 한국관광대학교, 장안대학교, 경인여자대학교, 수원과학대학교, 동원대학교, 백석예술대학교, 대림대학교, 부천대학교가 있습니다. 제가 인하공전에서 받은 질문들은 지원 동기, 가장 가고 싶은 나라, 호텔리어의 자질을 질문받았습니다. 제가 후배 에어포유 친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어, 수시 이 차에 어떤 결과를 받을지 모르기 때문에 수시 일 차에 자기가 많은 대학교를 붙었다고 하더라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 열심히 입시 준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